등산의 목적을 뭐라고 생각하세요? 저는 등산을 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의 목적이 정상을 찍는 것, 그거를 목적으로 보고 하는 것 같아요. 물론 그게 정답이건 아니건은 각각의 성향에 따라 달려 있는 거죠. 뭐 정상이 목표인 사람도 있고 그냥 운동이 목표인 사람도 있고, 그거는 각 다르니까요. 근데 저는 등산의 목적이 온건히 지금 자연 그대로를, 그리고 현재 내가 등산을 하고 있음을 약간 느끼게 해줄 수 있어서 되게 좋거든요. 이게 좀 무슨 말인지 좀 헷갈리실 수 있, 있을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제가 등산을 하는 이유가 등산을 정상을 목표로 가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등산을 하면서 현재 내가 살아있음을 좀 느낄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올라가는 순간부터 그 자연 그대로를 느끼면서 갈 수 있어요. 저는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. 제가 보고 있는 이 눈은 나무들 하나하나의 그러한 장황함, 멋스러움, 뭐 그런 것들도 볼 수 있고, 심지어 지나가는 뭐 새들이나 아니면 운 좋으면 동물들도 보고요. 그리고 가끔 보이는 꽃들이나 그 자체가 너무 좋아요. 시각만 따졌을 때. 그리고 이 청각은 새들의 지저귀는 소리나 바람 소리, 동물들의 소리나 지나가는 행인들이 대화하는 그런 소리들, 그런 것도 느껴서 좋고, 후각은 꿉꿉한 그 숲길 냄새나 꽃향기도 맡아볼 때도 있고요. 뭐 아무튼 그런 것들을 다 하나하나 느끼면서 갈 수 있어요. 근데 그 등산을 그래서 온건히 내가 현재에 있음을 느끼게 해줄 수 있는 정말 좋은 활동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, 등산도 사실 좀 인생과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우리는 보통 목적지, 어떠한 꿈을 향해 그것을 위해서 오로지 지금 현재에 집중하기보다 그것을 가기 위해서만, 그 목적지에 달하기 위해서만 집중을 하는데, 사실 그런 것들은 사람들이 만들어낸, 아니면 내가 그렇게 생각하고자 하는 거를 목표로 하고 하는 게 대부분이거든요. 근데 우리의 시간은 그 목적지에 도착해서 있는 시간보다 정말 그 가는 시간과 내려오는 시간들이 가장 더 많은 시간에 있잖아요. 근데 그거를 느끼지 못하면 이 시간을 고통으로 생각하면서까지 인내하면서 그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만 집중을 하는 거죠. 사실 그 정상도 진짜 정상이 아닐 수가 있어요. 내가 진짜 여기가 정상이라 생각하면 정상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웃기는 게, 그러면 도대체 뭘 어떻게 살아야 될까? 라고 이제 생각이 많아지게 되는 거죠. 왜냐하면 내가 믿고 따라왔던 그러한 뭐 정상과 같은 목표들이 이제 실제로 아니라는 걸 알게 되는 순간부터는 앞으로 내가 뭘 하고 살아야 될지 약간 그런 거에 대해서 현타가 오게 되는 거죠. 공허함이 찾아오거나.
그래서 저는 다시 좀 등산으로 얘기하면 좋은 게, 사실 내가 정상을 가고 싶어서 이 등산을 하는 게 아니라 온건히 내가 현재의 이 지금 이 순간을 느끼게 해줄 수 있는 게 등산이에요. 그거를 정말 자체적으로 즐길 수 있게 해주거든요. 그게 정말 좋아요. 그래서 등산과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, 인생도. 내가 지금 가고자 하는 목표를 가는 건 맞아요. 왜냐하면 본인이 삶의 목표를 가지고 가는 건 정말 좋거든요. 그게 무엇이 됐든 간에 그거는 자기가 설계 나가는 거고. 근데 그 목표로 가는 그 시간을 즐길 줄 아는 게 정말 인생의 가장 큰 깨달아야 할 필수인 것 같아요. 다시 말하고 싶은 게, 인생을 목표만을 가지고 살면 지금 현재에 집중을 못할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당연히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뭐 집중하면 살겠죠. 뭐 일을 하건 뭐 공부를 하건. 근데 너무 목표 의식만을 생각해서 어 지금을 너무 고통스럽게 지내는 거는 좀 많이 하는 게 더 힘들어질 것 같아요. 그 목표도 다 허상일 수가 있거든요. 본인이 진짜 이뤄내서 행복하다면 다행이지만 어 사실 생각보다 그렇게 자기가 원하는 만큼의 보상이 따라오지 않을 수가 있어요. 뭐 예를 들면 원하는 대학을 갔다든지, 아니면 정말 좋은 곳에 취업을 했다든지, 뭐 그게 뭐가 됐든 간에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를 알게 되는 순간부터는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찾아보고 내가 지금 하면서 정말 즐거운 것들을 더 하려고 노력하게 되는 거죠. 근데 이거를 모르면 보통 사람들과 같이, 아 그래, 취업을 해야 되니까, 결혼을 해야 되니까, 돈을 모아야 되니까, 그런 것들에 대해서만 의식을 갖고 살게 되는 게 정말 마음이 아프죠. 저도 물론 목표를 가지고는 있으나 그 목표를 도달해서 얻는 보상보다 지금 내가 온건히 이거를 즐기고 있고 현재에 있음을 뭔가 좀 더 의식하면서 사는 게 정말 도움이 많이 되고 더 행복하게 되는 지름길인 것 같아요. 현재 순간에만 살아라, 뭐 이런 말을 저만의 방식으로 그냥 이야기를 해보는 거죠. 그래서 뭐가 됐든 간에 좀 더 현재에 집중하고 살았으면 하는 마음에 이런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본인이 좋아하는 취미 같은 거 하면서 그 현재에 온건히 행복해 하거나 아니면 내가 정말 재밌어 하는 그런 것들을 좀 느껴보면서 하는 것도 정말 좋거든요. 그걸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